경남 지역은 오늘 한낮 기온이 어제보다 이, 삼 도 정도 낮아 삼십 도를 밑돌겠습니다. 또 내일부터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 백미란 기상캐스터입니다.
네, 이제는 아침 저녁으로 몸에 와닿는 공기가 꽤 선선한 편이죠. 현재 하늘 위로는 구름이 잔뜩 끼어 있는데요. 한낮 최고 기온도 어제보다 이, 삼 도가량 낮겠습니다. 창원이 이십구 도, 진주 이십팔 도가 예상이 되고요. 오늘은 동해안을 중심으로 너울성 파도가 높게 일 것으로 보이는데요. 물놀이 나가시는 분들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요. 오늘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종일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고요. 한낮 최고 기온이 양산 이십팔 도, 김해 이십구 도로 어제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서부 지역입니다. 낮 최고 기온이 사천 이십구 도, 산청은 이십칠 도로 어제보다 최대 삼 도 정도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와 동해 남부 전해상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먼바다에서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부터는 우산을 계속해서 가지고 다니셔야겠는데요. 일단 내일은 남해안을 중심으로 비가 내렸다 그칠 것으로 보이고요. 금요일에는 전국적으로 비 소식이 있습니다. 이 비는 토요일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